가자 간다 박성호가 간다의 박성호입니다. 저는 오늘 박성호가 간다의 역사상 처음으로 같은 장소를 이제 두 번 방문하게 된 그런 이제 날입니다. 메뉴는 같아요. 그런데 상호명이 좀 바뀌었습니다. 지금 제가 와 있는 이곳은 정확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들 유가네 누룽지 삼계탕! 이 고령화 시대가 되면서 한 끼를 먹더라도 몸에 좋은 거, 맛있는 거 이런 것들을 먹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 일환으로다가 참 이 누룽지와 삼계탕, 구수와 걸쭉과 어떤 맛과 영양을 농축시킨 아주 최고의 맛집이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과거 제가 왔을 때도 참 맛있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이름을 좀 바꿨습니다. 버들 유가네 누룽지 삼계탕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특히나 상호명을 바꾸고 새롭게 모든 메뉴를 리뉴얼하면서 이곳만의 시그니처 메뉴를 또 하나 개발했다고 하는데 삼계 해신탕이라고 합니다. 와, 삼계탕인데 해신, 바다와 육지의 만남이겠죠. 이제 곧 추운 찬바람이 불 텐데요. 삼계 해신탕을 먹으면서 저와 함께 어떤 건강의 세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바로 버들 유가네 누룽지 삼계탕으로 간다 간다 해! 지금 제 앞에 제가 예전에 먹었던 그 누룽지, 이 보기만 해도 그냥 구수한 그 느낌 자체가 이미 지금 내 뇌리 속에 좀 박혀 있어. 자, 그래서 오늘은요, 버들 유가네 누룽지 삼계탕, 이름도 좀 바꿨습니다. 왜냐하면 또 사장님이 어떤 그 원대한 또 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이제 메뉴에 대해서 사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이렇게 얼굴이 좀 좋아진 것을 보니까 그 방송 이후에 좀 어떤 가게에 좀 매출이 좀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말씀입니다.
예. 예. 유튜브 방송 나간 다음에 그 방송 매체에서 연락이 와서 방송도 나가 MBN하고 청주 MBC도 방송에 나가게 되고요.
네네. 와, 대단합니다.
아마 이게 이 유튜브가 계기가 돼서 연락들이 와서 이렇게 방송까지 촬영이 되고.
부끄럽지만 조금이라도 힘이 돼서 감사 좀 드리겠고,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또 이렇게 다시금 뭔가 사장님의 브랜드로다가 딱 만들어서 딱 이제 진출하려는 어떤 그런 느낌 너무 좋은 것 같고, 뭐 말씀 들어보니까 한번 오셨다가 간 분들은 반드시 누군가를 또 새끼 쳐서 데리고 온다, 이런 또 얘기가 있던데.
예. 네. 예. 예. 예, 이거 저희 되게 좀 좋은 얘기인데요.
예.
예, 손님들이 오시면 칭찬을 많이 하세요. 이게 칭찬을 많이 하시는 게 이제 저희가 모토가 친절이거든요.
예. 아, 알죠. 그때도 참 친절하셨죠.
예, 예, 친절. 그래서 손님들 오시면 전부 이제 친절, 이 가게는 너무 친절하다.
예.
그리고 어르신들 손님이 많기 때문에 어르신들은 편안하게 드시고 이제 저희가 이제 부모님처럼 이렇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면 예, 편안하게 계시다 오시더라고요.
아. 예. 네네네네. 맞아요.
그러면서 나가시면서 너무 잘 먹었다, 또 올 거다 하면 다음에 또 이제 소개를 시켜서 오시더라고요.
예. 또 그분이 또 이렇게 되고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일단 그러면서 사장님이 독특한 또 메뉴를 또 개발하셨다고.
예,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예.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선은 우리가 이제 기존에 있었던 메뉴들 있잖아요.
아, 너무 맛있었어.
백숙하고 삼계탕, 전복하고 능이 있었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전에는 제가 한번 드셔보셨지만 이 닭볶음탕을 겨울철을 대비해서 제가 한번 했었는데 맛이 안 나더라고요.
네. 예.
하나하나씩 넣어봤어요. 양도 넣어보고 줄여보고 한 3개월 걸렸어요. 그 과정이.
아.
그 이제 우리 식구들한테 계속 할 때마다 먹였었거든요. 어느 순간 되니까 맛있어요. 맛있어요. 더 좋아요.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아, 이게 완성이구나. 그래서 그다음부터 이제 그 레시피를 해가지고 계속 나가고. 그래서 손님들 반응도 너무 좋고요.
아, 그래.
예, 예.
아, 그래요? 요게 삼계 해신탕.
이번에 예, 삼계신탕.
와, 이게 뭐뭐가 들어가는 거죠?
낙지하고 전복하고 삼계탕. 이게 이제 기존에 저희가 썼던 육수 10가지 육수 약재를 넣어서 했던 그 육수를 그대로 넣어서 조리는 똑같아요.
예.
그 대신 거기에 이제 겨울철 대비해서 국물이 있는 거를 이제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예, 계셔가지고, 예, 맞아요.
와. 그러네. 누룽지는 국물이 좀 걸쭉하니까.
예, 죽 같은 느낌이니까.
아. 오, 좋다, 좋다, 좋다.
예,
저도 국물 좋아하거든요. 오! 삼계탕의 느낌이 7, 8 정도면 3, 4 정도가 약간 해물탕의 약간 느낌이 좀 있습니다.
예, 그렇죠. 해물 맛이 좀 나죠.
네! 해물 맛이 나요.
바다 맛이죠. 예,
아, 독특합니다. 요런 국물 맛을 내기 위한 어떤 비법은 사장님이 연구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예, 해물탕 맛이 너무 많이 나지 않대. 그렇다고 해신탕이니까 또 이 해신의 느낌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예, 예, 맞아요.
그렇죠? 요거 약간 이 조절을 내가 볼 때는 하셨죠?
예, 맞아요. 예, 예.
거봐, 내가 다 한다니까. 아! 기존의 해물탕하고는 차별적인 육수 베이스가 있는데요. 조금 시원한 걸, 이런 걸 좀 좋아하신다 싶으시면은 삼계해신탕. 아, 국물 계속 손이 가네.
맛있네요.
예, 약간 맵싸리한 고추를 좀 이렇게 좀 넣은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예, 예, 맞아요.
좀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뭐 요즘 해물탕 다 좋아하니까.
예. 이제 손님들이 많이 아쉬워하더라고요. 아니, 국물 좀 있으면 좋겠는데 하시는 분들이 계속 있으시더라고요.
아, 숟가락 계속 손이 갑니다.
<laughs>
여기에는 지금 찹쌀이 안 들어갔네요.
네, 찹쌀이 안.
일부러.
예.
자, 그러면 이걸 먹으면서 사실은 또 우리나라 사람들은 밥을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면서 공깃밥 하나 달라 그래가지고 아, 별도로 해서 둘이서 와서 요거 두 개 공깃밥 하나.
그렇죠. 공깃밥 별도로 해서, 예, 해서.
공깃밥을 한 사람이 하나는 너무 많아.
예, 맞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정관념에 있는 삼계탕 국물이 아니어서 좋아요.
예.
삼계탕 국물도 있지만 해물탕의 맛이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삼계 해신탕이 맞구나.
탁 중간만.
맞아요. 아, 이것도 맛있었거든 그때.
예, 손님들이 한번 드시면 아, 또 오시더라고요.
너무 고소해. 구수 그 자체입니다. 와. 와.
그리고 아마 그때는 아마 이게 파김치가 있었나 제 기억이 없어요.
있었어요.
있었어요?
예.
아, 그래. 파김치가 손님, 예, 예, 손님이 저희 집에는 파김치다 이렇게 또 많이 하세요.
이거 딴 데서 맛있는 데서 갖고 온 거. 맞아. 예.
김치하고 파김치다. 예.
너무 맛있다.
그래서 닭하고 잘 맞는다고 손님들이 많이들 그러시더라고요.
요건 뭐예요?
요거는 만두인데요.
네.
이제 어린이들이 오면 죽은 또 이제 먹긴 하는데 또 안 좋아하는 어린이들 많아요. 그래서 만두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예, 이게 낙지하고 쭈꾸미만 들어가 있어요.
아주 투명하네요. 네. 와, 낙지 쭈꾸미 만두.
예, 이것도 일반적인 것보다는 좀 특별하게 좀 하고 싶어가지고. 만두피는 감자,
와, 거의 피가 쫄깃쫄깃 멕시칸 치킨입니다. 롯데껌이야. 너무 쫄깃한데?
이건 쭈꾸미.
아, 조금이에요?
예, 쭈꾸미. 이건 낙지, 하얀색은 낙지, 빨간색은 쭈꾸미.
떡 달라붙어 있는데 찢어지지도 않아. 탄력이 기가 막힙니다. 와, 와, 와.
그때 제가 맛있어요, 이렇게 몇 번 물어봤잖아요.
예.
근데 맛 있으시다 했잖아요.
네네.
그때보다 좀 이렇게 조금 맛을 수위를 좀 높였죠, 좀.
아, 그래요?
예.
수위, 와, 맛의 수위? 이거 살짝 한번. 와, 와. 저는 바로 또 분석 들어갑니다.
예.
아, 맞아요. 여기에 고춧가루도 들어가지만 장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약간 장에 좀 변화를 주신 것 같은데,
이게 장을 너무 많이 넣으면 장맛이 너무 진해져가지고 그 맛을 다 해쳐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저는 정확하게 또 모르겠지만 어떤, 그죠?
근데 그게 맞아요. 근데 장맛 조절을 좀 했어요. 장맛 조절도 하고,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적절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장이 좀 더 맛있어졌다고 해야 될까요?
예. 그걸 좀 많이, 많이 좀 조절하고, 그다음에 이제 소스에서 이제 좀 첨가한 게 좀 있고.
와, 맛있네요. 그냥 그냥 완전 쎄 밥도둑이야. 밥도둑 술도둑. 아, 약간 뒤쪽에 좀 매운 게 딱 올라오네. 와.
그때 그것도 또 조절이. 근데 진짜 정확하시네. <laughs> 진짜 딱 내가 조금 변화 입힌 거를 딱 아시네.
아, 예.
그 맛을 <laughs> 그 맛을 기억하시나 보네.
조금 일부러 맵게 하신 거 일부러 조금. 아, 자, 일단 애들 중에서도 이렇게 매운 걸 잘 먹는 애들이 있는데 일단 어른들을 위한 이런 술안주를 위한 다 안주입니다.
맞아요. 네. 예, 맞아요.
완전히. 아, 밥과 술, 밥도 밥이고 술도 술. 와, 조리 전에 이 매운맛 조절이 가능합니까?
가능해요.
가능합니까?
예.
저는 혹시나 만약에 이제 애들이 있는 곳이라면 그걸 반드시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조리는 다 똑같이 했어요. 그리고 이제 파도 이제 시선적인 것 때문에 파를 그전에 이제 썰어서 했잖아요. 그러니까 통파를 넣고 이제 약간의 변화, 이제 소스 좀 변화시켰고.
기존의 거는 뭐 당연히 맛있는 거고, 와, 또 이렇게 본인만의 또 새로운 또 메뉴를 또 개발해가지고, 와, 너무 훌륭하십니다. 아, 고생하셨고, 아, 메뉴 개발.
예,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영업시간은 그때랑 똑같았나? 어떻게 다시 한번 얘기를 말씀해 주시죠.
저 영업시간은 10시 반에서 저녁 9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이제 겨울철에는 시간을 좀 바꿔서 11시서부터 해서 9시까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년에 비해서 또 올해 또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항상 손님들께서 오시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요 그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들 많이 하시거든요. 저희는 항상 지켜봐 주세요. 처음에 저희가 보여드렸던 그 모습을 그대로 보여드릴 거니까요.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셔서 맛있게 음식 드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름도 바꿨잖아요. 이거는 더 어떤 프랜차이즈 이미지보다는 저만의 브랜드로서 더 손님들한테 더 가까이 다가가고 더 친절하고 더 스페셜하게 모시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 그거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는 이름이 바뀌어도 저희는 그대로 있으니까 항상 찾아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아, 예.
네.
그래도 어쨌든 저는요, 아, 박성호가 간다. 이게 또 두 번째 이게 불러주셨다는 것은 뭐 저로 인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니까 또 이렇게 저를 다시 찾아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또 이렇게 무엇보다 더 잘 됐다고 하니까, 아, 마치 제 가게가 번창한 것처럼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주 이 근처에 오시면, 예, 버들 유가네 누룽지 삼계탕 꼭 한번 오시면 남녀노소 이 매력에 푹 빠져. 아, 좋습니다. 자, 오늘 간다 간다 박성호 간다. 새롭게 다시 리뉴얼해서 오픈한 버들 유가네 누룽지 삼계탕 속으로 박성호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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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